네, 안녕하세요. 당진부동산입니다. 네, 당진푸르지오센트럴파크 네, 팔십사 C타입 내부 구조 영상입니다. 어, A타입, B타입 비슷하게 이제 팬트리, 그 다음에 반대편에 신발장 구조가 똑같은데요. 어, C타입이 이 팬트리가 가장 깊게, 네, 가장 넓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맞은편은 신발장. 네. 그리고 해당 세대는 옵션으로 이제 중문도 설치를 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복도의 모습인데, 어, 지금 제가 먼저 잠깐 살펴본 바로는 네, 아까 B타입, 그 팔십사 B타입하고 비슷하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 B타입은 호반, 아, 동부 쪽 그 타워형 구조, 동부 쪽 B타입과 네, 비슷하게 생긴 네, 클라, 아, 푸르, 당진푸르지오센트럴파크 네, C타입입니다. 어, 이 C타입이 약간 B타입과 다른 점이 있는데, 네, 여기 옆에 끝에 있는 방이 네, 창문이 양쪽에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요. 이렇게 양쪽에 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맞은편에 미니 거실처럼, 어, 자그마한 거실이 하나 더 마련되어 있는데, 어, 네, 요거 좀 잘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테이블을 놓고 네, 서재처럼 써도 되고, 네, 아이들 공부방 용도로 써도 될 것 같고요. 네, 요러, 요 공간이 네, B타입과 다른 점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센서에 오류가 있는지 계속 이제 비상벨이 울리고 있는데 좀, 좀 시끄러워도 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옆에도 작은 방이 있고요. 근데 방 크기가 이 붙박이장이 없어서 그런지 좀 커 보입니다. 제가 지금 좀 그렇게 보이는 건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큰 건지 뭐 제가 한번 사이즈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좀 방이 커 보이고요. 이 몰딩 컬러 때문에 그런 영향이 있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좀 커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C타입도 A타입, B타입과 마찬가지로 이제 건식 세면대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거실 화장실에는 이렇게 샤워 부스가, 샤워 부스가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미닫이문, 이 미닫이문이 이제 제가 이제 A타입, B타입도 봤는데 약간 소리가 나는 거가 약간 아쉬운 점이긴 한데 이렇게 미닫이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은 이제 B타입과 거의 네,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네, 주방도 그렇고요. 거의 비슷하게 생겼고, 이제 세탁실, 세탁실은 아주 넓고요. 그 다음에 그 바로 옆에 네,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는데, 네, 오늘 세대, 이 세-, 세대는 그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 네, 인덕션도 시공되어 있는 네, 그런 C타입입니다.
어, 거실도 상당히 넓어 보이는 그런 모습인데요. 네, 오늘 세대는 이 삼백육 동에 있는 건데, 아, 네, 지금 저기가 이제 철탑이 바로 보이는 게 좀 아쉽네요. 일단은 네, 구조, 내부 구조 영상입니다. C타입. 네, 해당 세대는 매물도 나와 있는데, 네, 어쨌든 어, 내부 구조 소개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네, 구조에 집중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이고요. 네, 안방은 네, B타입과 거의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도 네, 거의 비슷한 크기고요. 그 다음에 파우더룸, 그 다음에 부부 욕실. 네, 부부 욕실에 이렇게 이제 욕조가 있는 거는 A타입, B타입 모두 동일한 그런 구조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네, 팔십사 C타입 내부 구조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